오늘은 여자는 이스라엘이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 관을 썼더라. 아멘. 이 말씀 자체에서 여자가 이스라엘이라는 증거가 있어요. 말씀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말씀은 다 짝이 있어요. 이 계시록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말씀들이 그냥 어디서 갑자기 생긴 게 아니라 구약에서 가지고 온 거예요. 특히 계시록에는 구약에서 가지고 온 내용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여자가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구약에서 그대로 가져온 내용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증인도 그래서 구약에서 그대로 갖고 온 거예요. 그런데 이 여기에 있는 해달별, 해를 옷 입고 있죠. 달을 밟고 있죠. 12별의 관을 쓰고 있죠. 요것도 구약에서 그대로 갖고 온 거예요. 그 이야기가 창세기에 나와요. 창세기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아멘.
요셉이 꿈을 꾸죠. 그 요셉을 꿈꾸는 자라고 하죠.
네.
우리는 꿈꾸는 자들인가요?
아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꿈꾸는 사람들이 돼야 되나요?
아멘.
맞나요?
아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꿈을 꾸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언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언을 한다는 게 내가 뭘 꿈을 꾸고 환상을 보고 예언을 안 하더라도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예언을 할 수밖에 없죠. 왜 그러냐면 성경의 예언의 말씀들이 다 기록되어 있죠.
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연구해서 그 성경 말씀들을, 그 예언의 말씀들을 얘기할 때 그 사람 꿈꾸는 사람 맞나요?
아멘.
예언하는 사람 맞나요?
아멘.
그런 거예요. 우리가 굳이 안 보더라도요, 꿈을 안 보고 환상을 안 보고 직접 안 듣더라도 너무 많아요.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언의 말씀도 다 배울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너무너무 예언이 많아요. 예언이 한 800가지가 된대요. 성경에 800가지가 되는데 한 반 정도 성취가 됐대요. 그러니까 한 400가지 정도 성취가 된 거죠. 그런데 아직도 반이 남았죠. 400가지. 근데 거의 대부분 예언은 마지막 때, 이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있을 거라는 거에 대한 예언이거든요. 그럼 우리가 아직까지 예언할 게 많나요? 너무 많죠. 그 예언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언의 말씀들을 우리가 연구해서 전해주는, 얘기하는 게 바로 꿈을 꾸는 자고 예언을 하는 자라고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미움을 받더라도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예언을 하게 되면 미움을 받게 될 거예요. 하지만 결국은 그 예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깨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미움을 받더라도 예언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요셉이 무슨 꿈을 꾸냐면 해와 달과 11별이 요셉한테 절하는 꿈을 꾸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요한계시록 11장 1절에 나온 해달 별들하고 많이 닮아있죠?
네.
여기 별이 몇 개 나와요? 12별의 간이죠? 12별이라고 12별의 간이라 하면은 이스라엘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창세기 37장 9절 말씀 때문에 그래요. 지금 별이 몇 개가 요셉한테 절했어요? 11개. 그래서 11개밖에 없지 않냐 막 이렇게 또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렇죠. 요셉까지 12별인 거예요. 그래서 12별 하면 이스라엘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12장 1절에 나오는 여자는 이스라엘이다. 그래서 이스라엘인 거예요. 12별과 이 표적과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또 읽어볼게요. 시작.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 있더라.
아멘.
아멘. 여자가 도망을 가죠. 광야로 도망을 가는 거예요. 1260일 동안 광야로 도망가서 하나님께 양육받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스라엘인 거예요. 왜냐하면 1260일이라는 단어 때문에 그래요. 1260일이 딱 두 번 나오죠.
네.
계시록에만 딱 두 번 나오는데 요 12장 6절에 한번 나오고 11장 3절에 또 한번 나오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아멘. 1260일이 두 번 딱 나오는데 성경 전체 중에서 딱 두 번 나오는데 이 여자와 이 두 증인은 같은 사람들일까요? 다른 사람들일까요?
같은 사람.
그러면 같은 무리일까요? 다른 무리일까요?
같은 무리.
같은 민족일까요? 다른 민족일까요?
같은 민족.
그런 거예요. 왜? 1260일을 여기만 사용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11장에서 이 이야기가 나오고 12장에서 바로 연결해서 나오거든요. 여기다 왜 1260일이라고 기록해 놓으셨을까요? 이게 같은 민족, 같은 사람들이라는 걸 알려주시기 위해서, 같은 이야기라는 걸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계시록 12장 6절에 나온 이 무리와 계시록 11장 3절에 나온 이 두 증인과 같다는 얘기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걸 넣어놓으신 거예요. 1260일이라는 단어를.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 1260일, 이 1260일이 딱 두 번 나오는데 두 증인과 이 여자에게 사용된 거예요. 그러면 이 여자가 이스라엘이라고 우리가 그냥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멘.
그러면 여자도 이스라엘이면은 이 두 증인도 이스라엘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왜 두 증인이 이스라엘이냐? 왜 여자가 이스라엘이냐? 조금 더 이제 말씀을 추적해서 우리가 들어가 보면 알아요. 자, 두 증인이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성전을 측량하라고 하죠.
네.
그게 제3성전이란 말이에요. 지금 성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계시록 11장에는 성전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온단 말이에요. 그 성전과 제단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성전, 제3성전에서 경배하고 제단에서 경배하는 자들은 무슨 민족일까요?
이스라엘.
이게 당연히 이스라엘이겠죠. 그래서 두 증인이 이스라엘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자가 이스라엘인 거예요. 이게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거기에다가 성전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네.
여기에 측량받는 자들이 있나요?
아멘.
측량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 안에서 그 성전과 제단에서 경배하는 자들은 측량 받았잖아요.
아멘.
인침 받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여자, 이 두 증인은 이스라엘이고 측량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14만 4천 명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보는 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 여자가 1260일 동안 양육을 받잖아요. 그런데 놀랍게 이 두 증인도 1260일 동안 일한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딱 두 번밖에 안 나오는데 이 1260일이, 그렇다면 이 여자와 두 증인은 같은 무리다.
아멘.
그렇죠? 그런데 이 같은 무리인데 어떤 무리냐? 이스라엘이다. 왜? 11장에 보면은 제3성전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 성전에서 경배하는 자들이 나오잖아요. 그 경배하는 자들을 대표한 사람들이 두 증인이거든요.
아멘.
그런데 그 제3성전에서 경배할 수 있고 예배드릴 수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민족뿐이 없잖아요. 이방인들은 못 들어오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 두 증인은 이스라엘일 수밖에 없고 이 여자도 이스라엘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거기에 측량한다. 성전을 측량하라. 거기서 경배하는 사람들을 측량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인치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 측량받은 자들은 누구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중에서 누구다?
14만
14만 4천 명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 계시록 7장에 나오는 14만 4천 명 인치는 장면 나오잖아요.
네.
그들과 같은 그룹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1260일 동안에 시작하는 그때에 제3성전이 지어질 거고 두 증인이 나타날 거고 14만 4천 명들이 나타날 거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에 14만 4천 명도 나오는 거고 성전 이야기도 나오는 거고 이 두 증인 1260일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